율법의 저주와 성령의 약속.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죄로 물든 인류가 구원받고 거듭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축복의 약속이었습니다. 이 엄청난 생명의 축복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통과해야 할 관문은 죽음입니다. 죽음이 없는 믿음은 없습니다. 죽음이 없는 기독교도 없습니다. 죽음은 복음의 첫 단추이며 반드시 죽어야 사는 것이 신앙입니다. 일. 나를 죽게 하는 율법의 저주. 이로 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니라. 율법이 하는 일은 나의 옛사람을 철저히 십자가에 처형시키는 일입니다. 율법은 나의 옛사람이 소망 없는 사망의 몸이라는 것을 계속 일깨워주며 사형 선고를 내립니다. 율법 앞에 서면 한없이 작아지는 가련한 내 영혼을 발견합니다. 그 앞에서는 어떠한 긍휼도 배려도 위로도 격려도 없습니다. 오직 긍휼 없는 심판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율법 앞에서 고백할 수 있는 유일한 고백은 나는 이제 완전히 죽었구나 입니다. 죄의 암세포가 온몸에 퍼져 살아날 수 있는 일말의 가능성조차 제로가 된 상태임을 알게 하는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이렇게 내 영혼에 가혹한 사형 선고를 내리는 율법이 없다면 나는 그리스도께 마음을 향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는 산다는 게 뭔지, 영원한 생명이란 게 뭔지도 전혀 인식하지 못하다가 그 모습 그대로 영원한 지옥 불못에 떨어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 나를 살게 하는 성령의 약속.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님께서 내 삶에 오신 목적은 병든 자를 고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내가 죽을 정도로 낮아지는 데에서 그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다시는 내 자아가 일어설 수 없도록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혀 철저히 죽어지기를 원하십니다. 내 영혼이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 첫 마디에 한마디도 능히 대답 못하고 곧바로 지옥으로 떨어지게 할 그 율법이 그날이 오기 전에 먼저 내게 와서 사형 선고를 내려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살아생전에 나의 옛 자아의 죽음을 먼저 맞이하고 옛 자아의 장례식을 치르게 하여 주심이 어찌 그리 감격스러운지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성령의 본질을 가진 새 사람이 태어났습니다. 이 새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곧 내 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과 동일합니다. 내 안에 성령의 약속으로 말미암은 새 사람이 태어났습니다. 내 삶의 왕이 바뀌었고 내 삶의 법이 바뀌었고 내 삶을 통치하는 중앙정부가 바뀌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셨고 성경 말씀이 법이 되었고 성령께서 내 모든 삶을 시공을 초월하여 통치하십니다. 나를 살게 하는 성령의 약속이 내 안에 임하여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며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